시간이 있었고요. 머리도 이렇게 달려있던 따놨던 머리들도 말끔히 제거했습니다. 아, 고마워요. 예쁘다, 고맙다, 아니 예쁘다, 뭐? 고맙다? 예쁘다, 귀엽다, 멋있다, 잘한다, 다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도 지금 진짜 저는 여기서 다 보이거든요. 막공쯤 되면은 사실 눈에 뭐 무대 장치, 조명 이런 것들이 사실 뵈는 게 없어요. 그냥 관객분들의 얼굴만 보여요. 막공쯤 되면. 여러분들 진짜 지금 되게 예쁘고 되게 귀엽고 되게 멋있고 진짜 잘하고 있어요. 자, 우리 또 보검 씨가 또 봄사벗을 준비해 주셨어요. 근데 또 떼창이 나왔어요. 당신들은 대체, 아 진짜 제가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뭐랄까 양쪽에다가 다 어깨가 이렇게 약간 박보검 씨 쪽에는 우리 관객들이 이 정도야 약간 이런 느낌? 여러분 쪽에는 또 박보검 씨가 봄사벗을 준비해 와주셨어요. 이렇게 양쪽에 다 제가 어깨가 으쓱한 이런, IU는 중간에서 아무것도 안 했는데 <laughs> IU 어깨만 으쓱해지는 이런 상황이 너무, 제가 보검 씨한테 고맙다는 말은 제가 전할게요. <laughs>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너무 감사해요. 진짜 최고. 자, 이제 3부는 조금 이렇게 잔잔하게 지나갑니다. 이제 좀 텐션을 좀 낮추시고, 봄사벗 그래도 잔잔한 노래도 잘하시대요. 되게 그 고음들을 막 되게 하이 노트 있는데 그것도 어떻게 막 하시대요. 그런 어떤 좀 간드러지는 목소리 좀 이제 저한테도 좀 들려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? 자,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시간입니다. 우리 공연의 성비가 이 정도다. 이 다양한 연령층이 이 정도다. 이거를 몸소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이죠. 목 좀 가다듬읍시다 우리. 그거 말고. 이렇게.
예쁘게 예쁘게 다듬어서 고운, 맑고 고운 목소리 한번 제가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? 네. 전주 나오면 여러분이 알아서 움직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<laughs> 믿고 가볼게요.